헐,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어디에 와 있을까요? 해누리학교 어딘지 아시죠? 네, 후문 쪽에 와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에 왔냐고요? 그건 바로 헬리오시티 경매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감평가가 23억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1회 유찰이 돼서 18억 4,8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거의 시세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가 101동이고 여기가 102동이고 저기가 206동에 나와 있거든요. 제가 206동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이제 단지 끝쪽인데 이 단지 끝쪽으로 저쪽 쪽 있죠? 저쪽으로 이제 그게 생겨요. 위례 신사선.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가 역세권이 아니고 이 1동, 2동 라인이 별로 안 좋은데 이제 앞으로 저쪽으로 이제 위신선이 생기면 여기가 오히려 역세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경매로 나온 곳은 206동입니다. 여기가 1단지고요. 206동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경매를 못 보다가 다시 경매를 좀 봤는데 마침 헬리오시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헬리오시티 보고 난 뒤에 또 바로 인근에 있는 자곡동으로 갈 거거든요. 사실 여기는 가격이 시세대로 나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자곡동 같은 경우에는 진짜 고점 대비 한 절반? 반값 정도로 나와 있는 거예요. 대박인 거죠, 진짜. 근데 두 건 다 지금 현재 특별한 경매의 어떤 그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자, 여기가 110동이고요. 이 110동 라인도 이제 역세권이 되는 거죠. 이제 2단지로 가려고 하면 저쪽으로 이제 더 가야 되는 거죠. 206동. 네, 저기 멀리 보이는, 네, 저기가 지금 207동이라서 여기가 206동 같아요. 지금은 제 오른편에 있는. 네. 아, 206동이면은 이 중앙에 있는 이 공원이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저 앞에 보이는 단지가 206동, 네, 206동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아, 이쪽 view가 지금 그 정원 view거든요. 네. 지금
문이 닫힙니다.
이게 뭐지?
바닥 청소 완료 세대. 헐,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4년 입주한 이후로 한 번도 안 사는 집인가요? 일단 view 자체는 어디가 나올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 이쪽 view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아예 여기서 막 앞에 동네가 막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이쪽이면은 이렇게, 네, 조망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행이에요. 나쁜 조망은 아닙니다. 지금 저 집이 권리상에 하자가 있지는 않거든요. 일단은 바닥 청소를 완료했다고 돼 있고 아무도 안 사는 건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요. 지금 아무도 안 살았던 것 같고, 그리고 입주 바닥 청소를 해놨다고 해놓고 이 상황이 좀 독특합니다. 헬리오시티 지금 시세가 엄청 많이 올라왔네요. 지금 18평이 10억 5천, 25평이 급매가 15.5억, 33평, 네, 18억짜리가 있네요. 지금 제가 부동산을 다 돌아다녀 봤는데 일단 오늘은 지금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거의 다 문이 닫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헬리오시티 경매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어썸 레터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또 제가 자곡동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자곡동에 더 괜찮은 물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헬리오시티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썸 레터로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자곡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Go! 네, 오늘 두 번째 물건은요, 바로 자곡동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인데요. 와, 진짜 이거는 대박 쌉니다. 사실 헬리오시티는 지금 1회 유찰됐는데도 최초 감평가가 너무 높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회 유찰된 게 거의 시세 정도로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여기 나와 있는 LH강남힐스테이트, 그러니까 여기가 MB정부 때 다 보금자리? 네. 그러니까 장기 전세 시프트 그걸로 나와 있었던, 네, 그런 그 임대 아파트였어요. 근데 다 지금은 다 일반 분양이 돼가지고 분양 전환이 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 자곡동이 되게 조용하고 좋기는 한데요. 이제 문제가 역하고 너무 멀다는 거예요. 역세권하고는 좀 거리가 멉니다. 수서역으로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간다라고 하고, 여기 교통 호재라고 하면 자곡역이 생기는데 위례 과천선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위례 과천선이 생기면 환승이 가능하니까 그게 여기 교통 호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걷다 보니까 금방 오네요. 지금 여기가 3단지예요. 제가 여기 보니까 진짜 예전에 보금자리 주택 산 밀어버리고 아파트를 지었다는 게 정말 확연히 티가 나네요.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501동, 여기가 502동, 여기가 503동이에요. 근데 구조가 되게 독특해요. 네, 지금 여기 경매로 나와 있는 데가 503동이거든요. 이쪽이에요. 네, 정남향이에요. 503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503동에 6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삥 둘러 이런 독특한 구조로 돼 있어요. 이 단지는 503동에 19, 20, 19에서 22, 15에서 18. 여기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 위치가 여기에 있으니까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경매로 나온 집이에요. 짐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앞에 무슨 이런 것도 있고, 일단 이걸로만 봐서는 사람이 사는지 살지 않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아무도 없습니다. 다행히 지금 6, 7이니까 저 윗집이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뻥뷰예요. 617은 그나마 뻥뷰가 됩니다. 근데 여기 이 강남 LH 강남 힐스테이트 구조가 독특한 게 뭔가 이렇게 그 가운데를 뻥 중심으로 이렇게 뻥 뚫려 있고, 그 뭐라 그러야 되지? 일반적이지가 않은 그런 구조예요. 네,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리고 더 독특했던 거는 약간 자기만 쓸 수 있는 어떤 미니 창고 같은 그런 창고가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가격이니까 아무리 급매로 나와도 지금 9억 원대인데 지금 얘가 지금 입찰이 지금 6억대로 나와 있는 거잖아요. 제가 내부 구조를 잠깐 봤는데 괜찮았어요. 네. 약간 독특했던 게 안방 화장실이 한 개라는 거. 그리고 안방 바로 맞은편에 약간 복도식으로 돼 있는 그런 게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부동산에 가서 전세 가격이 좀 얼마 정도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22평을 뭐 4억 7천 현재 4억 7천 나왔던 거 하나 있는 거 계약금 들어갔고
월세는 얼마예요?
뭐 1억에 160.
1억에 160이요?
네. 뭐 2억 같으면 120.
5천으로 하면 얼마예요?
5천은 지금 5천은 우리가 100, 170, 180.
수서역으로 어떻게 가요? 수서역. 응.
지금 차 다니고 있죠. 저 방향으로 직진 딱 하면 버스 정류장 있어요.
네. 네. 아, 얼마나 걸려요?
거기서 버스 타면 10분 정도 걸려요.
지금 뭐 많이 떨어졌어요?
여기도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처음에 막 뭐 12억, 13억까지 이렇게 얘기하다가 또 급하게 여기 이제 막 임대 전환되면서 돈 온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아,
급하게 막 뭐 9억 한 7, 8천에 매매하고 이런 사람들이 생겨서.
전세 시세는 한 4.7억에서 5억 정도 하는데요. 이게 대출이 많아가지고 전세를 요즘에 잘 안 놓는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저 맞은편에 보이는 이 단지 같은 경우에 저 맞은편으로 건너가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저 버스 정류장에서 수서역으로 간다고 합니다.